예, 로그 함수 B단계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아, 뭐 첫 번째 문제부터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제 지수로, 지수로가 조금 친해졌을 거 아니야.
주면 뭐하냐고.
그런 거 그지?
음.
그래서 아, 다르게 해봅시다. 이런 걸 해볼게. 이런 거. 이건 뭐야? 이런 거 많이 봤니?
네.
음, 어떻게 하면 될까?
대분수꼴. 아, 대분수꼴이 아니.
일을 이렇게 막 지금 일을 넣어서 이를 넣어서 다 하면 불편할 것 같지.
아, 그 대분수꼴이 아니야. 다분수꼴이라네.
그라 그랬지?
네.
그러니까 얘를 뭐 하냐면 x 더하기 일분의
정리를 해야겠네. X.
x 더하기 일 빼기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맞습니다.
x 더하기 일분의 얼마? x가 되는 거야.
X분의 네.
알았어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아, 로그 이에 x 더하기 일분의 x 이렇게 된 거니까 일을 넣으면 로그 이에 일을 넣으면 이분의 얼마?
없어졌구나. 네.
일이죠. 그러면 이를 넣으면 로그 이에 얼마? 삼분의 이가 되잖아. 더하니까 근데 진수끼리 어떻게 되는 거야?
곱해야
곱한다 되는 거야. 알겠죠?
네.
삼 넣으면 사분의 삼 이렇게 돼서 어디까지? n을 넣으면 n 더하기 일분의 얼마? n까지 곱한다. 그게 얼마다? 마 오다. 뭐 이렇게 왔다는 얘기지. 이해돼 안 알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뭐 그냥, 그냥 이거 문제 경험이 쌓이는 거지 이런 건. 자, 하야 하야 하야. 자, 이렇게 다 갔어요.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죠?
네.
에, 로그 이에 에, n 더하기 일분의 얼마? 일, 이란 녀석이 마이너스 오다. 그러면 이의 얼마? 마이너스 오승. 즉 얼마? 삼십이분의 일이 얼마다? n 더하기 일분의 얼마? 일이다. 그래서 n은 얼마가 된다?
삼십일.
삼십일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알았어, 몰랐어? 음.
그리고
유형 이도 지금 유형 일에서도 더 할까 하다가 그만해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여기도 자, 유형 이도 내가 굳이 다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빨라 빨라.
사백삼십일을 한번 해볼까 싶어요. 자, 제가 어, 저번에 아예 지수 로그 할 때
네, 이거 없애주세요.
어.
잠깐 언급하긴 한 것 같은데, 이 보시면 예를 들어서 어, 로그 이의 x승 그래프를 우리가 그리잖아. 그러면 자, 일 콤마 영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되는 그림이란 말이죠. 맞죠?
네.
그러면 얘가 어느 자리냐면 일이죠. 맞아요? 일 콤마 영 자리라고.
네.
그럼 보세요. 승우가 진수가 지금 일보다 클 때죠. 맞아요?
네.
진수가 일보다 크면 얘가 그죠? 영보다 큽니다. 맞아 아니야?
맞아요.
밑이 일보다 클 때, 어? 이 밑이 일보다 클 때 진수가 일보다 크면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양수가 된다고, 이 로그 값 자체가. 알았어, 몰랐어?
알겠어요.
알겠니?
네.
음. 근데 지금 봐봐. 밑이 일보다 큰데 진수가 영에서 일 사이 일보다 작으면 이 로그 값이 음수가 돼요. 이해돼야 안 돼요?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나요?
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걸 봅시다. 이거 로그 <clears throat> 이분의 일의 x 이걸 보자고요. 그러면 밑이 일보다 어떤 상황이냐면 밑이 일보다 작은 상황이에요. 맞아 아니에요? 맞습니까?
네.
어 그럴 때 이 x가 진수죠. 진수가 일보다 어때요? 작아요. 맞아요?
네.
진수가 일보다 작으면 이 로그 값 자체 뭐가 돼요? 양수네요. 맞아 아니에요?
네.
아, 이해돼요? 그 다음에 아, 밑이 일보다 작을 때 x 진수가 일보다 크잖아. 맞아 아니야? 그럼 뭐가 돼? 음수가 되지. 맞지?
네.
수 이해했어?
네.
그지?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아 밑도 일보다 크고 진수도 일보다 크면 양수. 맞아 아니에요? 그렇죠? 양수. 맞지? 어, 어, 위에다 적어, 아래에다 적어야겠다. 아래다. 응. 양수. 맞아 아니야? 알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밑이 일보다 큰데 어, 진수가 일보다 작으면 음수. 맞아 아니야? 알았습니까?
네.
이해되시죠? 맞죠? 예, 그렇게 되고요. 어, 여기도 그럼 맞춰서 적어야겠네. 잘못 적었네. 이렇게 저거를 맞춰서 적으면 예, 뭐 상관없긴 한데, 자, 밑이 일보다 작을 때, 그죠? 진수 일보다 작으니까 뭐가 됐어요? 양수. 그래 그래 맞아 아니야? 알았지?
네.
밑이 일보다 작은데 진수가 일보다 크니까 뭐예요? 음수, 음수. 맞아 아니야? 알겠습니까?
네.
예, 이렇게 되더라. 아, 그런 거 좀 상식적으로 알고 있읍시다. 알겠죠? 이런 건 원래 니네 스스로 정리하면 되는데 그냥 예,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아, 로그 A의 비엑스 그래프가 미지수를 안 줬어요. 아, 그 숫자 A, B 뭐 뭔지 안 줬어요. 오른쪽 같을 때 우리가 아는 건 누구밖에 없어. A가
일보다 크다.
A가 일보다 크다. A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 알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때 아, 다음 중 얘 그래프 개형을 알맞은 것은 그랬거든요. 얘 그래프 개형을 알맞은 것은 그랬습니다. 어, 보시면 지금 이렇게 우리가 요 x 앞에 뭐가 있잖아. 그지? x 앞에 뭐가 있잖아. 우리가 지수는 잘 봐. 지수는 삼 곱하기 이엑스 승 했을 때 얘는 이의 x, 그죠? 얘는 이의 얼마? 로그 이의 삼 엑스, 그죠? 이렇게 된다고 했었잖아. 그치? 그 평이동에서 겹칠 수 있는 놈이라고 얘기했었어. 수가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겹칠 수 있을까 없을까 얘기해봐. 평이동에서 겹칠 수 있을까 없을까? 로그 이엑스를 네가 생각하고 얘기하면 되잖아.
안 되죠.
안 되겠지? 안 되겠지?
네.
안 되는 거야. 얘는 말 그대로 같은 x에 대해서 그거 세 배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어, 로그 이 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그죠? 예. 세 배 되는 거야. 영의 세 배는 어차피 영이고, 그래 안 그래, 그치?
네.
어? 뭐 이 일 있으면 그 세 배 하는 거니까 이 일의 세 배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예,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같지 않은 거예요. 예, 같지 않아. 평행이동에서 겹치지 않아. 그래서 아, 요 지수함수가 여기 앞에 계수가 있을 때 이렇게 되는구나. 맞잖아? 그지?
네.
그런데 얘는 이건 안 되는데 이게 삼 엑스야, 삼 엑스. 이거는 평행이동에서 될까 안 될까?
아.
y축 평행이동에서 겹칠 수 있는 놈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여기 x 계수가 다를 때 아, y축 평행이동에서 겹칠 수 있는 놈이 되는구나.
네.
이해되죠?
네.
예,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뭐 따로 정리해드리지 않고 본인이 계속 해보면서 경험을 쌓아가면 되는데, 예, 그래도 자, <clears throat> 그럼 얘는 지금 로그 에이엑스 플러스 로그 얼마? A의 B인 거라고요. 이해되는데 아시겠죠?
네.
오케이. 원래 그럼 얘는 뭐냐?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어딜 지나가요? 여길 지나가요. 이해되는데 아시겠어요?
네.
그럼 그건 뭐야? y축으로 평이동을 했는데 얼마만큼? 음수. 음수 평이동한 거야. 소연 이해되지? 근데 A가 우리가 뭐야? 일보다 크다는 거 아니까 B는 당연히 일보다 작은 놈이겠군.
큰 놈이 각
안 그려봐도 이 정도 정리해놓으면 어떨까 싶다는 거야.
그렇군. 조
선행할 땐 제가 이런 얘기를 안 하겠지만 여러분 지금은 이제 시험을 봐야 되니까 조금 조금 센에서도 근데 많은 얘기를 안 하긴 할 겁니다. 그러나 하여튼 조금 조금씩 이 정도는 그잖아. 이 정도는 괜찮잖아. 외우고 어렵지 않잖아. 그지? 예, 이거 괜찮지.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다 나와 버렸죠. 나와 버렸죠. 뭐가 뭐가요? 이게 이게요. 로그 B 얼마? X 플러스 얼마? 로그 얼마? B의 A. 뭔 말인지 알고 있나요?
알고 있는
얘가 뭐예요? 밑이 일보다 뭐예요?
작은
작은 놈이니까 원래 일 콤마 영 지나면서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 아니야?
네.
근데 얘가 밑이 일보다 작고 얘가 밑이 일보다 크니까 크고 크고 작고 작을 때 양수인데 크고 작고 작고 크면 음수라고요. 아, 책진남? 이제 병찐남인 것 같아.
어?
병무를 찢는 남자. 자, 네, 걔를 갖다 그러면 이게 음수죠, 음수.
병신놈.
아래로 내려. 띠리리리린. 알았어?
네.
일 띠리리리린 이거야. 골라.
뭘요?
답을 골라. 아니 씨. 답을 뭘 고르기는 병무를 골라. 너는 병무만 골라. 병무만 골라서 찢어 그냥. 답은 얼마야? 지키기 전에 불러 병무.
이 번.
이 번. 오케이.
아니 뭐야 이게?
어, 씨.
아, 진짜.
수능 공부 오늘 너무 많이 했다.
얘 뭐 유형 삼 번도 여러분이 그냥 딱 하면 될 것 같거든? 그러면 한 개 정도 골라서 풀게요. 유형 삼 번도 상이라고 돼 있지만 이 상도 되게 쉬워 보여서 여러분이 그냥 하면 될 것 같고, 솔직히 내가 해줄 만한 문제가 잘 안 보이긴 하지만 그냥 이거나 한번 합시다.
예.
예. 아, <clears throat>
이야.
자, 에, 함수 이 녀석의 그래프가 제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우리가 그냥 복습하려고 얘기하는 거야. 이거 이런 거 나오면 뭘로 풀었었어?
음.
몇 사분면 지난다, 지나지 않는다.
아이절편.
와이절편 이용했었잖아. 그래, 그래, 그치?
네.
와이절편 이용했었어요.
좋아요.
그렇습니다. 얘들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래프가 음, 어, 지금 이게 양수 K라고 돼 있죠? 맞아요? 양수 K. 그래서 수호가 여기 진수잖아.
네.
맞아, 아니야?
네.
진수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이 얼마예요?
맞아요.
마삼이니까 점근선은 그냥 여기 마삼 자리에 있을 거야.
음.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았어?
네.
K가 뭔지 우리 모른다면 그래프가 여기서 그려질지 여기서 그려질지 모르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나 K가 양수인 걸 알기 때문에 진수가 영 되게 하는 범위는 X가 마삼보다 클 때라는 걸 우리가 알아.
음.
그래, 안 그래?
네.
그지? 클 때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쪽에서 그려져야겠다고. 이해돼 안 돼? 알았어, 몰랐어?
네.
알겠어? 이쪽에서 그려지는데 또 내 마음대로 벌써 그려버렸네. 자, <laughs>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그릴지 이렇게 그릴지 아직 모르는 거 아니야.
나쁘지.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그거 이걸 보고서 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그래, 안 그래? 그 대칭했다 생각해도 되지만 이게 이게 일로 간다 치면 이분의 일일 거 아니야.
음.
그래, 안 그래?
음.
네.
어, 그러니까 이거 맞다 이런 거지.
음.
그래, 안 그래? 그치?
네.
알겠어요? 아, 삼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그려지긴 하는데 근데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아야 되니까 일, 이, 삼. 그지?
네.
그러면 y절편이 뭔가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되거나 적어도 어디까지?
원점.
원점까지.
영까지. 그랑 그래, 맞지? 그치?
네.
요거만 아니면 돼. 그지? 요런 데까지.
네, 너만 아니면 돼.
그런 그런 느낌이야. 이게 뭐 배터리 아까 갈았는데 왜 끊기지? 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승우가 자, 잘 보세요.
네.
어, 영을 넣어볼게요.
네.
좋은
y절편 영을 넣어야 되는 거잖아. 맞아, 아니야?
네.
짠, 짠, 짜란, 짠, 짜란, 짠. 영을 넣으면 얼마요? 삼 케이.
네.
여기까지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
네.
정신 똑바로 차려. 병모 생각하지 마. 알았어?
수학을 K로 만들어버렸어.
자, 그러면 <laughs> 이건데, 자, 이게 영의 함수값이잖아.
게이야.
그래, 안 그래?
네.
범위 네가 불러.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야.
크거나 같다.
그지? 영이 되거나 위에 있어야 되니까. 이해되셨죠?
네.
맞아요.
음.
그러면 우리가 그냥 이걸 편하게 이렇게 할 수 있을 거 아니니, 음수를 양면에 곱하면 부호가 바뀔 거 아니니.
음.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맞습니까?
네.
그치?
네.
그러면 얘가 뭐 로그 이의 일 이렇게 해도 그랑 그치? 결국은 이의 일, 이의 영승이니까 일 뭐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승우가.
네.
자, 여기까지 승우가 맞아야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어,
어, 오케이. 뭐 고민하고 싶 고민. 정우야 여기까지 맞아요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습니까? 필수는 여기까지 맞아 아니에요?
진수 조건은
만약에 범위를 구하라고 했으면 이렇게 딱 끝나면 됩니까?
아니 아니.
맞습니까? 그러면요. 병무야 여기까지 맞습니까?
영, 영보다
영보다 크다는 왜 있어야 돼요?
양,
아, 영이 아니.
영이 아니다는 왜 있어야 돼요?
저 진수가 영이면 안 되죠.
진수가 영이면 안 된다. 누가 그랬어? 어떤 인간이 어떤 개 쓰레기 같은 인간이 진수가 영이 안 된다 했어. 영보다 커야 된다 했지. 어떤 인간이 영이 안 된다 했어.
아, 영보다.
어,
얘도 얘가 영보다 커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그지? 그리고 그렇게 바라봐도 돼요. 이 부등식에서. 알았습니까?
네.
선생님 아직 로그 부등식 전 유형인데 그렇게 바라보기는 좀 그렇지 않아요? 어, 뭔 상관이야. 섞어서 낼 수도 있고. 알았습니까?
네.
책을 그렇게 만들었어요? 아니 그렇게 만들지 않았다 하더라도 양수 K란 말도 있잖아.
음,
영보다 크다 이렇게 써줘야 돼요. 서술형이면. 알겠냐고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 진수 조건 때문에도 그러해야 되고 양수 K란 말 때문에도 그래야 되니까 부등식 쓸 때 특히 좀 주의해 주세요.
네.
알겠? 방정식은 답을 고르는 거잖아. 그 범위 안에 맞는 거 고르면 되는 거니까 그냥 우연찮게 딱 적었는데 걔가 답일 수 있다. 그래 안 그래? 부등식이면 근데 여기 진수 조건을 안 맞춰주면 그 답이 감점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안 돼.
알았지?
네.
어, 진수 조건 마음속에 품고 있어. 그냥 로그, 로그 나오면 진수 영보다 크다 좀 품고 있어. 알았어 몰랐어? 알았습니까?
네.
예, 그래서 야 답을 애들이 고르라면 답을 얼마 다 삼분의 일 고르겠지. 못 고르는 애들이 어디 있겠어. 그래 안 그래? 맞아 아니야? 그치?
어,
혹시라도 근데 얘가 선생님이 범위로 쓰라 했으면 학교에서 여기가 들어가야 돼.
음,
양수란 말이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알겠습니까? 진수조건 떠나서. 맞지? 그지?
네.
예. 이해되셨죠? 예. 유형사도 제가 뭐 많은 문제는 안 풀 것 같고 몇 문제는 요령으로 얘기해 줄 수 있지만 지금은 얘기 안 할 것 같고 그냥 여기서도 이 문제 풀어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문제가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 점점점 나오고 와이엔엑스 나오는 거 많이 해봤잖아.
예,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서 어 그 P, C 이런 거 활용해서 B, B 활용해서 풀어서 여기도 다 좌표 표시하고 이런 얘기 하라고 했었거든요. 맞죠?
네,
근데 이 문제는 왜 이렇게 쉽게 줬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여기가 일로 안 적혀 있습니다.
아, 오케이.
알았어요? 여기가 뭐로 적혀? 여기가 A로 적혀 있고 B로 적혀 있고 C로 적혀 있고 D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지.
아하, 봤어, 봤어.
알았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뭘 발견해야 된다? 로그 함수는 항상 얼마? 일 영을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가 문자가 적혀있더라 얘가 일인 걸 발견하고 일 일 그러면서 이렇게 와야 된다라는 거야. 알았어요? 예, 그런데 여기 일이라 적혀 있으니까 나는 예, 해줄 필요가 없을 것 같다라는 거고요.
오케이. Thank you.
예.
Good, good.
예, 그러면 그냥 사사이 정도 한번 해볼게요. 사사이에서 지금 다른 얘기 하고 싶은 게 있지만 일단 좀 아껴볼까 싶고요. 그리고 같이 그냥 여러분 알던 상식으로 다 풀 수 있습니다. B반도 풀 수 있어요. 쫄지 않고 이런 거 하면 됩니다. 로그 에이엑스가 있고 로그 비엑스가 있습니다. 그래프가 오른쪽 같은데 밑이 둘 다 일보다 크다는 거 보여 안 보여요?
보임.
보이죠? 둘 다 일보다 크다는 거 보이는데 어, 승우가 여기 에이엑스가 있고 여기 비엑스가 있거든요. 누가 커요?
A 가 아니라 B요.
잠깐 잠깐.
다 오늘 집에 갈 준비하고 잠깐만.
오케이.
음.
단.
아니 오늘 했잖니? 오늘? 오늘 아까 전에 내가 예를 들어서 이엑스 그라 그랬지. 로그 이엑스 예시 들어줘. 삼엑스 예시 들면서 그치? 어? 아니 진짜 인간이 진짜 곰인가? 아니 일, 이 일, 어? 삼 일 그랑 그래. 뭐가
컵인데.
이렇게 로그 이엑스는 이렇게 되는 거고 삼엑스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랑 그랬지. 알았어?
네.
삼엑스가 더 이렇게 x축에 가깝다는 얘기도 했고 더 낮다고. 밑이 일보다 크면 더 밑이 일보다 큰 것뿐만 아니라 밑이 일보다 크든 작든 솔직히 밑이 큰 놈이 더 작았잖아.
아.
아.
아,
멋있어.
아니 다시 깨달은 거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머릿속에 넣어줘. 알았지? 예. 그러니까 그냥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걸 보면서 당연히 A보다 누가 B가 크구나라는 거 알아야 되고 둘 다 이렇게 증가함수니까 둘 다 일보다 크니까 이제 이런 게 없었더라도 얘는 이걸 찾아야 돼 니네가.
장수영이 이제 큰일 날 뻔했네.
수능이 창피해서 학교생지나.
얘들아 알았어? 얘들아 이걸 안 줄 수도 있다고. 이거는 이 문제는 안 줘도 되는 문제야. 니네가 스스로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 문제라는 얘기야.
그럼요, 그럼요.
아시겠죠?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네.
박성욱이 뭐라고 썼는데?
어, 얘들아 그 잠깐 언급만 하면 원래 원래 예,
십이. 네. 아, 뭐야.
지수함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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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일 이, 그지? 이 얼마? 사, 그지?
네.
얘가 자 삼 얼마예요?
음.
팔.
팔 뭐 이렇게 된다고. 그림으로 더 원래 더 올라가야 되지. 그러니까 얘가 같은 간격으로 즉 등차로 커져갈 때 얘는 이, 사, 팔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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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등비로 커져가는 거야.
예.
알았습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승우가 알겠어 모르겠어? 나중에 그걸 이용하는 문제들을 이제 자꾸 보게 될 거야. 알았지?
네.
그걸 이용해서 풀어주게 될 건데 초반에는 그걸 이용 안 하고 풀 수도 있다 선생님이. 아무튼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라고요. <clears throat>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라고요. 로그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로그 함수 마찬가지예요. 로그 함수는 뭔데? 자, 지수함수랑 엑스와이가 반대잖아. 지수함수는 x가 등차로 커져갈 때 y가 등비로 커져가는 거고요. 그랑 그렇지?
네.
얘는 x가 등비로 커져갈 때 y가 등차로 커져가. 다른 말로 하면 y가 등차로 커져갈 때 x가 등비로 커져가는 거야. 알았어? 나중에 이걸 이용하면 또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도 많이 있습니다. 승우 알았니?
네.
예.
그래서 일, 이, 삼 이렇게 보시면 y가 일 되게 하는 거는 이가 되고요. 맞아요? y가 이 되게 하는 건 사가 되고요. y가 삼 되게 하는 게 이, 삼 승 팔이 됩니다. 승우가 뭔 말인지 알아 몰라? 그림은 내가 그냥 보기 편, 그냥 예, 그리기 편하게 그린 거고 실제로 더 벌어지겠지. 어쨌거나 얘가 등차로 한 칸 한 칸 한 칸 커져갈 때 얘는 그죠? 이, 또 두 배, 또 두 배 이렇게 커져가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알겠습니까?
네.
예, 그런 예, 예, 거다라는 거를 조금 알고 계시고 나중에 그런 거를 우리가 아, 활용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 정도만 알아두세요. 예, 그런 걸 전혀 몰라도 그냥 뭐 하면 돼? y좌표 주면 뭐예요? x좌표 찾고 그랑 그래, 그치?
네.
맞아? 그렇게 해서 y 주면 x 찾고 x 주면 y 찾고 알아 몰라? 그렇게 해서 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지, 그치?
예.
그래서 그런 걸 몰라도 아무런 문제는 없어. 근데 조금씩 근데 이제 우리 어려운 문제 풀 때 조금씩 시간을 줄이는 거를 나중에 하겠다. 자, 아, 그래서 지금 점에 대한 설명이 에이비씨디가 뭔지 와이 일이랑 와이 이랑 만나는 거에 대한 거고 에이비의 중점의 좌표를 줬어요. 에이비의 중점. 에이비의 중점을 줬으니까 A랑 B를 어떻게 해야겠어? 뭐 알아야 된다, 뭐 알면 좋다, 뭐 이런 거겠지. 수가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치? 그래서 에이비는 결국 하나는 로그, 얘 로그 비엑스랑 연관인 거, 하나는 로그 에이엑스랑 연관인 거야. 그랑 그랬지? 그죠? 각, 각, 각자 와이 일 넣어갖고 여기 찾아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다 아까 그 간격에 대한 건 얘가 이제 등차로 커져갈 때 얘가 이제 등비 어, 이, 이, 이거 안에서 그 등비 관계라는 거 X가. 그랑 그래 알겠습니까?
네.
그런 거지. 또 얘랑 얘랑 섞이면 안 돼. 무슨 말 알겠어요?
네.
알았지? 그렇게 또 헷갈리면 안 돼. 알았습니까?
네.
네. 네 해도 아까도 네 했었는데 대답을 잘못했으니까. 자, 아무튼 자, 뭔 얘기인지 모르죠. 자, 예. 그 씨디 길이 구하니까 씨디 길이는 그냥 X좌표 생각, 니네가 평상시 알던 거 일단 먼저 떠올려. 알았습니까? 괜찮아. 요령 아까 얘기한 거 나중에 뭐 그런 거 할 거고 지금 전혀 그런 거 필요 없이 예, 이걸로 떠올리면 되는 거야. 예. 그래서 X좌표를 구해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아, 여기도 X좌표를 구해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속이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 예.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y가 일인 거, y가 일이면 a의 일 승, 그지?
네.
딱 얼마야 여기는?
A.
A. 그럼 a는 a, 얼마야?
일.
일이야 이렇게. 알겠지? 음, 좋아. y가 일이면, y가 일이면 b의 일 승 맞아요? 그지? 그러니까 b, 콤마 얼마야?
일.
일인 거야. 맞아 아니야? 맞죠? 오케이.
뭐야?
나 아까 어떤 힌트 우리한테 줬냐면 a와 b의 뭐야?
중점.
중점을 준 거야. a와 b의 중점을 줬어요. 더해서 얼마로 나누는 거냐면 이로 나누면 얘가 얼마?
이로
사분의 얼마?
저희가
구가 되는 거야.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얼마야? 뭐 이분의 구 뭐 이런 게 하나 오게 된 거야.
이분의
승우가 알았어 몰랐어? 알았습니까?
네.
예.
어, 그럼 씨디 길이를 우리가 구해야 돼요. 씨디 길이는 지금 y가 이일 때입니다. y가 이니까 a의 제곱이에요. 맞아, 아니 알겠습니까? C는 a의 제곱 콤마 얼마가 되는 겁니까? 이가 되겠죠. D라는 것은 y가 이일 때죠. y가 이일 때가 b의 제곱이 x죠.
네.
B의 제곱 콤마 이가 되는 겁니다. 수학 이해돼 안 돼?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무엇이다? 무엇이다?
쓰리.
씨디 길이인데 씨디의 길이는 x좌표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빼면 되니까 b제곱 빼기 a제곱을 하면 되는 거예요. 수능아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알아요.
아시겠죠? 맞아요? 아, 그렇게 됩니다. 근데 우리한테 또 주어진 힌트가 아까 하나 있었는데 뭐냐면 에이비라는 게 있었어요. 에이비 맞아 아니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이걸 빼는 거죠.
네.
맞죠? 그래서 B 빼기 얼마? A. 그게 바로 얼마? 일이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얘랑 얘를 뭐 할 수 있습니까?
일이다.
연립할 수 있죠.
열리라.
맞아 아니야 그지?
네.
그래서 어, 연립할 수도 있고 선생님 그냥 그러면 이거를 B 빼기 A와 B 더하기 A를 두 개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B제곱 빼기
오,
예.
A제곱 합차가 또 나올 수도 있죠. 뭔 말인지 이해되는데 알았습니까?
네.
그럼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거니까 얼마가 됩니까? 이분의 구. 그래서 니네가 이렇게 아는 그냥 상식대로 그래프가 나오더라도 쫄지 않고 하면 되는 거야.
아,
X 구해서 그러니까 X 넣어서 Y 찾고 Y 넣어서 X 찾고 알겠습니까?
네.
예, 그래요.
아니,
근데 그 좀 전에 첫 시작 전에 그 얘기는 왜 했냐? 이게 같은 간격일 때 뭔가 아까 그 얘기를 좀 써먹을 수 있는가에 대한 그 마음속에 그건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알았습니까? 알겠죠? 갖고 있으라고 그냥 얘기한 거야.
마음속.
아, 지금 근데 그게 떠오르면 하면 돼. 뭔가가 알았어.
네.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제시하는 많은 거야. 떠오르면 하면 되지만 거기서 어떻게, 그러니까 떠오른다는 게 걔는 떠올랐는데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가 보여. 그러면 하면 되지만 안 보이잖아. 원래 아는 걸로 해. 알았어.
네.
알겠지? 그래서 항상 그런 거야. 예. 자기가 뭔가 딱 하, 뭔가 봤을 때 하는 거지. 안 보이면 자기가 기존에 알던 상식대로 풀면 다 돼요. 알겠죠? 오케이. 자, 그렇습니다. 일단 자,
음,
어, 그 다음 유형 보자 올라갈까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를 역함수 구할 수 있다 없다? 우리가 다 구할 수 있죠.
자,
맞아요? 역함수 구할 수 있기는 한데 역함수는 밑이 어때야 된다는 거 알아? 로그함수랑 지수함수가 밑이 어때야 된다는 거 알죠? 우리가? 같아야 된다는 거 알아요? 몰라요?
네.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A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지금?
사.
사.
큰일 날 소리예요.
아.
똑바로 해야 되겠네.
X의 밑이 밑이에요.
음,
이엑스의 밑은 아니죠.
아.
여기 이엑스죠. 그러니까 얼마예요?
A,
이네요.
이가 되어야겠죠. 알겠습니까? 예.
좋아.
와.
어, 와우가 되면 안 되고 원래는 당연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예, 좋습니다. 예.
떴다.
A가 얼마? 이가 돼야 됩니다. 알간 몰간 알았어요? 예, 이.
네.
마이너스 이도 당연히 아닌 거 알죠?
예.
애초에 여기 위치 자리에 마이너스 올 수 없다는 걸 여러분 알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수호가 A에 자, 이로 묶어볼게요. 그냥 x 플러스 얼마가 돼요? 이분의 b죠. 이해돼 안 돼요?
돼요.
알겠어요?
네.
그쵸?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에. 그럼 이건 a제곱, 즉 a제곱이 얼마인 거야?
사.
사인 거잖아. 즉 사에 x 플러스 이분의 b 플러스 c 상태라고. 맞아 아니야? 알겠니?
네.
음. a가 사가 아니라 이라는 것만 여러분 잘 봐주시면 되는 거고, x축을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니?
이.
이만큼. 그러면 기본꼴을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지. 그럼 얘는 기본꼴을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었어요.
이만.
이해돼 안 돼? 알았습니까? 예. 그래야 역함수가 될 수 있었잖아. 맞아 아니야? 음. 얘는 y축 얼마만큼 평행이동했어?
삼.
삼만큼 평행이동했지. 그럼 얘는 x축 얼마만큼 평행이동해야 돼?
삼.
삼만큼. 그럼 x자리에 x 빼기 삼이 들어가는 거니까 이분의 b가 마삼이 되는 거니까 b가 얼마가 돼야 돼요? 마육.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돼 안 돼? 직접적으로 구할 수도 있고, 직접적으로 구하는 건 제가 안 해드려도 여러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역함수 충분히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 안 그래? 구하자마자 보이지 않을까요? 그거 당연히 해야 되겠고, 서술형 당연히 그렇게 풀어야겠지. 저처럼 이렇게 띵띵띵 적어놓으면은 이 새끼 뭐야? 그러겠지? 어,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다 정석적으로 하는 거 할 줄 알아야 돼. 승우가 그래 안 그래?
네.
그지? 그냥 그건 한번 하고 끝내지 뭐. y 빼기 삼, 어? 그래 안 그래? 그치? 는 얘니까. 그럼 사에 y 빼기 삼, 그래 안 그래? 맞아. 그게 x 빼기 이니까. 맞아 아니야? 알았어.
네.
그리고 그 빼기 넘어가 플러스 이 뭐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맞아 아니에요? 전혀 어렵지 않다는 얘기야. 그래 안 그래?
네.
알겠어요? 이거는 이 문제를 위해서 얘기한 게 아니라 나중에 그래프 관계, 로그함수, 지수함수 그래프 관계가 중요하거든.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미리 미리 아, 상식을 조금 쌓고 있자고. 씩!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선생님. 아, 여기서 사라 그러면 이제 맴매라는 거야. 여기는 x승이고 얘는 이엑스승이니까. 이해되는데 알았지?
네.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될 거니까, 어, 그지? 예, 그러면 그 요거 자체가 사여서 얘는 이가 되고요. 알았어, 몰랐어요? 그 여기 마삼인 게 그냥 딱 보이니까 마육인 거 알겠고요. 어, 얘 그냥 이인 거 보이고요. 알았어요? 근데 아까처럼 해도 슝슝슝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네.
알겠지? 그래서 더한 거에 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이렇게 됐는데 다른 거를 굳이 아, 안 해보시죠. 제가 조금 일찍 끝내드리고 했으니까 아까 약속을. 여러분들 그러면 유형 오까지 알겠습니까? 하셨고, 어, 그
너무 힘들어 보이네. 또 틀렸어.
프린트를 끝내시고 얘들아 그러면 지수함수 그냥 어렵더라도 C단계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다른 걸 줄까요?
해봐요.
지수함수 해봐도 되겠죠, 그쵸? 그냥 해보세요, 그냥. 그냥, 그냥 빨리 푸는 거 다 필요 없어. 요령 필요 없고 그냥 곧이곧대로 배운 거로 다 풀 수 있으니까, 알겠습니까? 예, 해보면 돼요.
예.
그, 그런 연습이 중요한 거지. 예, 해보고 봅시다. 그렇게 숙제로 할게요. 예, 그러면 유형 오까지입니다. 유형 오까지. 유형 오까지 끝. 네.
오늘 테스트도 고쳐와요.
네, 당연히 테스트 고쳐오세요. 예, 테스트 고쳐오는 게 숙제입니다. 아까 미리 얘기했죠? 테스트 고쳐오는 거 유형 오까지. 예.
찍었는데 말이야.